어제 러시아 국방부 텔레그램에 공개된 영상입니다. T-72 탱크 포탑 위에 캅 케이지라고 부르는 컨탁스 1으로 구성된 반응 장갑이 설치돼 있죠. 우크라이나 침공전이 2021년부터 러시아군 탱크에 보이기 시작했었는데요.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고전하는 전차들의 새로운 생존 방법입니다. 중국의 주력 전차인 99A 전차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한다면 어떤 결과를 낼까요? 러시아의 T-90이나 T-80, T-72보다 효과적일까요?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에이브럼스, 레오파드 등의 이 중전차를 지원하면서 이에 대한 반발이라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전에 관심 있는 중국인들은 자국의 최신 99A 전차를 러시아에 지원한다면 어떤 전과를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온라인에 올라왔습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주장들도 많았지만 이 99A 전차의 장단점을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 대입하면서 비교적 객관적으로 예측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오늘은 중국의 주력 99A 중전차가 우크라이나에 투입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중국 군사 전문가들의 관점을 모아서 이야기해보는데요. 얼마 전 스웨덴의 AT4 로켓에 T-90 전차가 파괴됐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와 같이 광활한 평야지대에서는 이 360도 전방위 공격에 이 드론 공격까지 가능하니까 뭐 차이가 있겠지만 T-90뿐만 아니라 서방 전차라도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이 오릭스의 자료를 보면 우크라이나 침공 이래 러시아는 T-90 전차를 포함해서 지금까지 1,500대 이상의 탱크를 잃은 것으로 나옵니다. 이런 대규모 손실을 입게 된 건 뭐 제블린과 같은 대전차 무기의 활약 때문이기도 하지만 러시아 전차 본래의 문제, 여기에 러시아 전술의 문제까지 겹친 결과로 보입니다. 전쟁 시작 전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5,500발의 제블린 미사일을 제공했죠. 이 재고가 부족해서인지 미국 정부는 제블린을 이 파트너십으로 공동 생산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하고 레이시온에 2026년까지 매년 평균 3,960대의 제블린을 공급하는 조건으로 72억 달러 수준의 계약을 얼마 전 체결했습니다. 99A형 전차는 현재까지 500대 정도 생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군이 발표한 정확한 통계 자료는 없지만 99형 그리고 99A형 각각 400에서 600대 수준으로 생산된 걸로 보이는데요. 99A는 55톤으로 43톤인 96형이나 46톤인 러시아의 T-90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무겁다는 건 당연히 더 많은 유지 보수가 필요하고 운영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국은 99A형 생산을 줄이고 96 전차 생산을 늘리는 방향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99A형 전차에는 독일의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노린코에서 국산화한 1500마력 디젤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99형에는 수동 변속기, 그리고 99A형 전차에는 베이징 이공대학하고 베이팡 차량연구소에서 공동 개발한 전진 6단, 후진 1단의 반자동 변속기를 채택했습니다. 이에 반해서 T90은 시대에 한참 뒤진 사양으로 2세대 차체에 3세대 포탑을 올려놓은 격입니다. T90에는 T-72에서 썼던 1130마력의 디젤 엔진이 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량 대비 출력 비율은 99A형보다 우수합니다. T90의 변속기는 T-72에 비해 개선된 게 없습니다. 러시아 탱크의 특징인 엑셀레이터 그리고 브레이크, 클러치 페달의 이 좌우 두 개인 구조로 변속 시에는 손발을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 쉽게 수동기어 자동차를 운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엔진룸을 너무 컴팩트하게 설계해서 엔진을 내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손도 많이 갑니다. 러시아에서는 T90S 전차 엔진을 교체하는데 3시간 반이 걸린다고 홍보했는데요. 이 반면 중국에서는 엔진 드러내는데 3시간 반이 아니라 3일하고 반나절 걸릴 거라고 주장하면서 반면 99A는 파워팩 교체하는데 1시간 정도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1시간이든 하루든 T90보다는 정비가 확실히 쉬운 걸로 보입니다. 이 T90에 비해 99A의 또 다른 장점이라면 네트워크를 통한 전장 정보관리 시스템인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에게 이건 거의 무용지물입니다. 서방의 지원을 받는 우크라이나군이라면 몰라도 전차와 전차 사이에 음성 통신 정도나 가능한 러시아군에게 위성, 관성 항법 시스템이라든지 데이터링크를 통한 다른 전차나 항공기 등과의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이 99A 전차의 전장 정보 관리 시스템은 이 러시아 전차병들에게는 있으나 마나한 장비들입니다. 이 두 가지 장점을 빼면 T90 전차에 비해서 중국의 99A형 전차가 자랑할 만한 게 없습니다. 그 첫 번째 단점은 99A 전차의 측면 방어 능력입니다. 하지만 90년대 이후 중국과 러시아는 전차 방어 개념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2차 대전 경험을 토대로 전차가 맞는 포탄 대부분은 정면보다는 20에서 30도 범위에서 이 측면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고 측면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육각형 포탑을 채용해서 측면 방어에 대비해 왔습니다. T90 전차의 육각형 포탑은 포탑 중앙의 방어를 희생시키면서 측면 방어에 신경을 쓴 디자인입니다. 반면 이건 중국의 96, 99형 전차는 서방 전차와 마찬가지로 전방 0에서 20도 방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99A 전차를 보면 전차 정면과 후면 좌우 쪽 일부만 반응 장갑으로 보강돼 있고 측면에 대한 방어력은 T90만큼 좋지 못합니다. 측면 방어면에서는 포탑과 차체 양쪽에 추가 장갑을 장착한 러시아 전차와 비교하면 99A 전차의 측면 방어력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장갑 수준의 99A 전차가 우크라이나 전장으로 보내진다면 제블린과 같은 값비싼 유도 무기를 사용할 필요도 없습니다. 설계 단계부터 99A 전차는 55톤을 넘지 말아야 한다는 군의 요구에 따라서 구형 59 전차와 비교해도 측면 장갑 보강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99A의 또 다른 단점은 내구성입니다. 특히 99A의 동력계통이 T-90에 비해서 현대적인 기술로 제작된 건 사실이지만 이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중국에서 최초로 제작된 현지화된 파워팩인 만큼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99A 파워팩은 개발 초기부터 중국 국내에서도 오랜 시간 비판받아왔습니다. 2001년부터 개발에 들어가서 2010년에야 성능 요구 조건을 통과했지만 신뢰성 문제가 해결되고 양산에 들어간 건 2017년부터입니다. 신뢰성 문제는 해결됐지만 성능이 우수하다는 의미가 아닌 이 간신히 통과한 D학점 수준으로 개선해야 할 부분이 아주 많았습니다. 중국 무기의 특징이 몇 분간 짧지만 대출력을 내는 이 로켓과 같은 동력은 서방에 비해서 크게 뒤지지 않았지만 이 항공, 선박, 탱크 엔진처럼 오랜 시간 꾸준한 출력을 내야 하는 이 내구성이 필요한 내연기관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반면 T-90의 경우 시대에는 뒤처졌지만 어떤 악조건에서도 작동을 보장하는 이 내구성 면에서는 99A형 전차가 따라올 수 없습니다. T-90 전차의 내구성을 설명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T90S 판매를 위해서 인도에서 진행된 이 시험평가에서 가격 협상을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한 인도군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시험전차 세대가 타르 사막에서 총 2000km를 주행하면서 150발의 포탄 발사 임무를 완수한 일은 유명합니다. 실전에서 성능은 떨어지지만 고장이 없는 T90하고 그리고 성능은 우수해 보이지만 언제 퍼질지 모르는 99A 중 선택하라면 99A형 전차를 선택할 전차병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러시아군의 부패 그리고 병참 문제도 99A형 전차에는 치명적입니다. 어제까지죠. 바그너 그룹의 프리고진이 바흐무트에서 철수한다 안 한다 하면서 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과 다투고 있는 것도 표면적으로는 권력투쟁으로 볼 수 있지만 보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우선순위에 밀리면서 생겨난 일이라고 봅니다. 자국에서 생산된 군수품 지원도 원활하지 못한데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수천 킬로 떨어진 중국에서 생산된 이 수천 수만 가지의 전차 부품을 제때 공급해준다는 건 기대하기 어렵죠.
매년 러시아에서 열리는 탱크 바이애슬론 경기를 보면 경기 중에 중국 전차가 엔진이 퍼져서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팬데믹에서 열렸던 작년에도 그랬고요. 세계의 이목이 쏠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도 받지 않았는데 엔진이 퍼져서 러시아군이 방치한 99A 전차 영상이 나온다면 이건 중국으로서는 결코 용납될 수는 없는 일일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